엠비씨 아나운서 김대호라고 합니다. 아나운서입니다. <laughs> 자연인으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셔서. 지금 일단 비바리움을 네 개 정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, 그리고 텃밭 하나, 금전수 하나, 그리고 고무나무 하나 이렇게 <laughs> 키우고 있습니다. 저 사실 바빠지기 전에는 어, 하루에 그 하루 일과가 정해져 있었어요. 집에서 일어나서 적어도 한 시간 정도는 어, 식물을 관리하는 시간을 가졌어요. 근데 그게 정말 이걸 관리하기 위한 시간이 아니라 관리함으로써 제가 누릴 수 있는 시간도 포함된 시간이었거든요. 물 주고 불도 켜주고 하는 시간 더하기, 그리고 이 식물들을 보면서 내가 그 안에서 이제 느낄 수 있는 감정들을 좀 더 오롯이 느낄 수 있는 시간들을 포함해서 한 1시간 정도를 할애했던 것 같아요. 여가를 넘어서 제 하루에, 그 어떻게 보면 크게 생각하면 제 인생의 일부인 거죠. 식물 같은 경우에는 이 커가는 모습을 보는 게 굉장히 좋거든요. 아무것도 없던 흙 사이에서 딱 봤는데 이렇게 떡잎이 나와 있어. 너무 귀여워. 처음에 보면 막 그냥 돌도 그대로 드러나 있고 넣어놨던 유목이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그냥, 그냥 그, 그냥 시커멓게 다 드러나 있어요. 근데 그게 한 일 년 후에 파랗게 이끼로 덮인다거나, 아니면 내가 정말 신경 써서 구했던 식물들이 쫙 퍼져 있다거나, 그렇게 되면 이제 그 만족감을 이루 말로 표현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, 그리고 중간중간에 키우면서 생겼던 그 의외성, 이런 포자들이 날라와서 그냥 여기에 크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근데 어, 내가 심지도 않았는데 내가 모르는 식물이 뻥긋하고 올라왔을 때, 물론 잡초지만, 잡초지만 그것마저도 너무 예쁘게 보이거든요. 그래서 일 년 정도 꾸준하게 매일 티는 나지 않지만 계속해서 관리를 해주다 보면 나중에는 정말 예쁘게 변하는 모습들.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한번 도전해 보시면, 예, 좋을 것 같아요. 안 해보신 분들.
저는 어렸을 땐 그랬던 것 같거든요. 항상 그 분꽃 열매 따서 돌로 빻아서 여기다 바르면 하얗게 분 발라지고, 봉숭아꽃 따서 봉숭아 물들이고, 그러니까 항상 같이 있었던 것 같아요, 자연이. 그런데 어느새부턴가 이게 분리가 된 느낌. 근데 도시농업은 그걸 다시 이어주는 느낌. 그런 수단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거창하게 도시농업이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항상 곁에 있던 자연을 느끼지 못하고 살아왔는데 그게 떨어져 있던 자연을 다시 우리 공간으로 들여오는 그런 작업. 그런 게 도시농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우리가 도시농업 하면 뭔가를 이제 수확하는 단계에서는 많이 벗어난 것 같아요. 더 큰 의미에서 우리가 취미생활로 즐길 수도 있고 치유를 받을 수 있, 있기도 하고 또 환경을 좀 더 쾌적하게 만들 수도 있는 것, 이런 모든 것들을 도시농업이라고 통틀어서 얘기하는 것 같기 때문에 어, 단순히 가서 그냥 뭐 농기구 보고 뭐 이게 식물, 우리 농작물 보고 이런 개념에서 떠나서 그냥 즐길 수 있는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고, 지친 일상에 우리 그냥 초록색 보면 많이 힐링 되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냥 산림욕 하러 간다, 가까운 교회, 식물원 간다 라고 생각하고 그냥 가볍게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굉장히 관심이 많고 실제로 뭐 이걸 그냥 단순히 제가 뭐 방송으로서 하는 게 아니고 이번 기회로 저도 개인적으로 굉장히 관심 있던 분야에 대해서 현재 어느 단계까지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고 또 실제로 내가 어느 부분까지 체험을 할 수 있는지 굉장히 궁금하기 때문에 저도 꼭 갈 계획이고요. 가서 또 체험도 많이 해볼 계획이고, 어, 가능하면 뭐 여러 가지 제가 몰랐던 신상 정보들을 좀 얻어오는 그런 계기가 될 것 같아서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많이 오십시오.